예레미야서 24장 1절에서 마지막 10절까지 말씀 볼 때에 제가 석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24장 말씀입니다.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빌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한 광주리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무화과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나쁘니이다 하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에 남은 자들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 같이 버리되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그들에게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 내가 쫓아 보낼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 또 이렇게 새벽에 나오신 우리 장로님 권사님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자, 오늘 예레미야서 24장 말씀 읽었습니다.
24장의 이제 상황을 보면 남유다가 거의 멸망하게 되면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침공을 당하고 있죠. 침공을 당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잡혀갑니다. 잡혀가서 이제 포로로 잡혀가는 거죠. 포로로 잡혀가는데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 유다 백성들에게 이 항전하지 말고 항복하라고 했습니다. 항복해라. 항복해야지 너희들이 목숨을 부지할 수 있고 다시 회복의 기회가 있다. 그러나 시드기야 왕을 비롯해서 유다 백성들은 우리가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인데 어떻게 항복하느냐. 자기의 죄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그저 자기들의 어떤 자존심, 또 자기들이 선민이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우월감, 그걸 가지고 그들은 버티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해줍니다. 그 비유가 뭐냐면 예레미야에게 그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보게 하십니다. 하나는 아주 무화과 열매가 잘 익고 좋은, 먹기에 좋은 아주 극상품, 극히 좋은 이 무화과 열매가 한 광주리가 있고, 또 반대로 한 광주리는 도저히 먹을 수 없는 아주 나쁜 무화과 열매가 이렇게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는 이 무화과 열매가 중요하죠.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이 세 가지의 나무가 중요합니다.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감람나무. 이 세 나무가 굉장히 유익을 주죠. 굉장히 유익을 줍니다. 지금까지도 유익을 주는 나무들입니다. 저는 뭐 무화과나무 열매는 봤지만 그게 얼마나 지금도 유익한지 사실은 잘 모르겠는데, 우리 포도나무나 감람나무는 정말 유익하지 않습니까? 지금도 포도나무나 감람나무 열매, 그 당시 이 사막 지역 같은 이스라엘의 이 세 나무는 굉장히 귀중합니다. 그 나무를 심어서 그 나무의 열매를 따서 그 열매가 결국은 그들의 주 소득원이 되는 거죠. 큰 소득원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열매를 땄는데 열매가 이게 극상품, 아주 먹기에도 좋고 팔기에도 좋은 상품의 열매면은 좋지 않습니까? 좋은데 반대로 그냥 뭐 다 썩어가지고 썩었다든지 혹은 뭐 먹을 수 없는 상태의 아주 나쁜 열매면 쓸모가 없는 거예요. 쓸모가 없는. 좋은 열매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은 바로 좋은 무화과 열매와 같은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그들을 잘 돌볼 것이다. 자, 그게 5절 6절에 나오거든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자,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들에게 고난을 주십니다. 고난을 주셔서 어려움을 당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잘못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잘못했지 않습니까? 우상을 섬기고 그들의 행실이 죄악 가운데 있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벌을 주십니다. 그러면 벌을 달게 받고 그 벌을 받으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잘못했는지, 내가 어떤 죄를 지었는지를 깨닫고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용서함 받으면서 다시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또 그게 온전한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법을 요리조리 피해가면서 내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잡히질 않았어요. 잡히지 않았습니다. 이게 잡히지 않은 게 하나님의 축복이야. 그러면서 끝없이 죄를 짓는 것은, 그것은 정말 사망의 길이고 멸망의 길입니다. 말하자면 여러분, 우리가 도둑질을 했다. 도둑질해서 잘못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보면 경찰에게 잡혀가지고 감옥에 가서 그곳에서 정말 통회하고 자복하는 마음을 가지고 회개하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서 나오면 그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에요. 괜찮은 사람. 그런데 내가 도적질을 하긴 했는데 안 잡혔어요. 요행히도 안 잡혔어요. 아, 안 잡혔구나. 그러면 이 도적질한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또 도적질을 하는 거예요. 또 안 잡혔으니까. 이제는 바늘 도둑질하다가 이제 나중에 소도둑질 하는 거예요. 더 큰 도둑질 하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이 멸망의 길밖에 없어요. 도대체 회복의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처음부터 그냥 내가 죄 지었을 때 잡혀가지고 하나님 앞에 벌 받는 것도 우리에게 유익이 될 수 있습니다. 유익이 될 수 있어요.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그런 마음으로 나아갔어야 되는데 지금 본문에 보면 그렇지 않은 백성도 있는 거죠. 여전히 버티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남아가지고 시드기야 왕과 고관들과 예루살렘에 남은 자들이 여전히 버티면서 안 잡혀갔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했냐면 쓸모없는 나쁜 상품, 나쁜 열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무화과 나무 자체는 참 좋습니다. 나무 자체는 참 좋아요. 여러분들 집에도 우리 한국 분들이 좋아하는 대추나무나 감나무나 이런 것들이 집에 한 그루씩 있으면 그 나무가 있다는 것만 해도 얼마나 좋습니까? 왜냐하면 나중에 거기에서 열매가 나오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나무는 있는데 열매가 맨날 먹을 수 없는 아주 아주 그 문제가 많은 열매만 나온다. 그러면 그 나무가 필요가 있습니까? 아니, 올해도 그냥 열매가 형편없는 열매만 나오고 내년에도 형편없는 열매가 나오고 이거 뭐 매년 그냥 형편없는 열매만 나오는 거예요. 그 이 나무가 필요가 있습니까? 필요가 없어요. 이 나무는 뭔가 잘못된 거예요. 나무 자체는 좋은데 열매가 문제가 있으니까 나무가 필요가 없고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 나무는 뽑았다가 새로운 나무를 심어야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여러분, 어떤 집의 나무는 매년 그냥 대추나무나 무화과 열매나 무슨 포도 열매가 풍성하게 열리는 거예요. 너무너무 먹음직스럽게 너무너무 좋은 열매가 매번 열린다면 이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 일입니까? 얼마나 즐거운 일입니까? 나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열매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요. 우리가 교회 다니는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거는 우리 삶을 통해서 드러나는 열매가 뭐냐 하는 게 중요해요. 열매가. 먹을 수 없는, 쓸모없는 그런 열매가 우리에게 나타난다면 그 나무도 소용이 없습니다. 나무도 소용이 없어요. 사실 그 나무가 있는 건 좋지만 열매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장로가 되고 목사가 되고 얼마나 귀하고 축복된 일입니까? 그런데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는 거 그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목사가 되어서 어떤 열매를 맺느냐, 장로님이 되어서 어떤 열매를 맺느냐, 권사님이 돼서 삶을 통해서 어떤 열매를 맺느냐가 사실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간혹 목사들 가운데, 장로님들 가운데, 권사님들 가운데, 성도들 가운데 교회는 수십 년 다녔는데 열매가 나쁜 열매가 나오는 거예요. 항상 나쁜 열매가.
그냥 입만 열면 죄악된 말만 나오고 거짓말만 나오고 뭐 남을 험담하는 말만 나오고, 이게 나쁜 열매예요. 이게 나쁜 열매입니다. 사람들에게 나누고 베푸는 것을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욕심을 가지고 내가 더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 이게 뭐냐? 나쁜 열매예요. 이게 나쁜 열매입니다. 교회 안에서 내가 더 드러나야 되겠다, 나를 인정해 주지 않으면 짜증내고 화를 내고 분내고, 이게 뭐냐? 나쁜 열매예요. 나쁜 열매. 교회 안에서 누가 인정을 해주든 해주지 않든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가 커서 그 은혜에 감사해서 정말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그냥 봉사하고 섬기는 것. 이게 무슨 열매냐면 착한 열매, 귀한 열매, 쓸모있는 나무의 열매입니다. 이런 열매. 사실은 이런 열매가 교회마다 풍성해야 됩니다. 교회마다 풍성해야 돼요. 교회마다 나무는 많은데 좋은 열매의 나무들이 많아야 된다는 거예요. 좋은 열매의 나무들. 아주 그냥 가시나무 같은 나무만 생겨나가지고 그 사람이 움직일 때마다 사람들이 다쳐요. 사람들이 다쳐요. 교회를 수십 년 다녔던 좋은 나무인데 열매는 형편없는 거예요. 형편없는 거예요. 자, 그런 나무가 돼서는 결코 안 됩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그런 쓸모없는 열매의 나무는 어떻게 한다고 이야기합니까? 9절에 보니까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그들에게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 내가 쫓아 보낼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결국 열매가 형편없는 나무는 이런 조롱받고 저주받고 뭐 하나님께서 흩어버리시고 환난을 당하게 하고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고 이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요행이도 그 순간은 모멸했을지 모르지만 결국에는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10절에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십니다. 우리가 지금 주일날 에스라서 말씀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에스라서가 뭡니까? 이 오늘 본문 말씀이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만 그러나 그들이 70년 후에 돌아올 것을 예언하셨고 그 예언이 이루어지는 말씀이 에스라서입니다. 70년 만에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고, 지난주 여러분 말씀 들으셨죠? 하나님께서 얼마나 축복을 해주셨습니까? 성전 재건을 하는데 뭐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셔가지고 결국은 성전을 재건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이렇듯 우리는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됩니다. 아, 이제 환난이니까 뭐 이제 고난이 나에게 찾아왔으니까 이제 그냥 포기하고 뭐 어차피 망한 거 될 대로 되라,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환난 가운데서도 또 하나님의 심판과 또 하나님의 징벌 가운데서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성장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께서 돌보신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우리 모두는 쓸모없는 나쁜 열매가 아니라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주인에게 유익을 주는 좋은 열매를 많이 맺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이 새벽에 주님 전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무화과 나무처럼 좋은 나무임에는 분명한 사실인데, 그러나 과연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고 있는지 아니면 쓸 수도 없는, 필요 없는 나쁜 열매를 맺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늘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심판을 받고 벌을 받는다 할지라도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뉘우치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거듭나서 정말 귀한 열매를 맺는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인정하지도 않고 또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서 멸망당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교만 가운데 있는 그런 죄악된 모습으로 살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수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좋은 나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무만 좋은 나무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 나무에게 좋은 열매 또한 맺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버몬한인교회 모든 성도들이 쓸모없는 열매를 맺는 이 나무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모두가 정말 극상품의 지극히 좋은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고 주인에게 정말 흡족한 그런 나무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연약한 인생들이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오늘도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